얘를 봤더니 이, 이, 이야. 팔이네. 이백오십육은 이의 팔 승이지 아마? 그게 이인 거야. 아, 그렇구나. 그렇구나. 얘는 이의 삼 승에다 이 곱한 거죠? 이것도 삼의 삼 승에다가 삼 곱한 거지? 왜 선생님이 자꾸 이렇게 하고 있지? 세제곱근은 바깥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. 그죠? 곱하기 세제곱근 얘는 이의 제곱에 삼. 아쉽게도 얘는 못 나가. 됐어? 그러면 얘는요, 이의 세제곱근 이 나누기 삼의 세제곱근 삼. 맞아? 그 다음 곱하기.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세제곱근 이의 제곱 세제곱근 삼으로만 쓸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봐라. 지수인데 지금 나눗셈을 하고 있으니까 이의 세제곱근 이에다가 나누기라면 걔는 분모로 가고 곱한 거는 분자에 남아있죠. 이렇게. 그러면 얘가 약분이 돼. 그제? 그리고 삼분의 이 한 다음에 요놈하고 요놈하고 짝짓기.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짝짓기. 이의 삼 승이니까 쟤는 삼분의 이 곱하기 이. 삼분의 사. 됐어? 그럼 B는 삼분의 사, A는 이. A 삼 승 플러스 B 빼기 삼분의 일의 삼 승을 하라고 했는데 A는 이니까 이의 삼 승에 삼분의 사에서 삼분의 일을 빼면 아마도 일인 걸로 압니다. 구. 답은 구다.